자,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는 전년도 입시 결과입니다. 예, 사실 이, 이 수시 일 차, 이 차 또 정시 모두 다, 아, 입시 결과가 다릅니다. 일반 전형, 특별 전형도 서로 다릅니다. 그래서 학과별 내신 커트라인은 사실 여러 가지입니다. 여러 가지인데 합격자의 가장 낮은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수시 일 차 커트라인이 가장 낮은 학과는 팔 점 영입니다. 수시 이 차 커트라인이 가장 낮은 학과는 팔 점 삼입니다. 자, 정시의 내신 커트라인이 가장 낮은 과는 팔 점 이였습니다. 또 정시를 수능으로 지원한 사람의 커트라인이 가장 낮은 학과는 팔 점 영이었습니다. 또 만점 사백 점 중에서 면접 점수는 만점의 이십 퍼센트인 팔십 점, 출석 점수는 육십사 점, 나머지 이백오십육 점은 교과 성적으로 합산해서 전형합니다. 자, 구월 이십삼일부터 시작되는 수시 일 차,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수시 이 차, 이천이십일 년 내년 일월 칠월 칠일부터 시작되는 정시 모집이 있습니다. 반도체 융합 캠퍼스 어때요? 참 괜찮은 대학입니다. 여러분들 지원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 캠퍼스 교정에서 다시 만나게 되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